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할게요. 출발. <laughs> 어, 여기 또 귀여운 꽃사슴 있네. 우리 귀여운 회색 바지의 꽃사슴. 자, 옆에 또 크림색 잠바. 또 꽃사슴 괴롭히지 마. 그 다리 잡지 마. 뒤에 잡어. 본인 또 걔 열받아가지고 또 둘이 친구야? 그럼 친언니야? 그럼 아는 언니지? 에. 그지 진짜맨 아니겠지. 야, 그 언니 그 고무줄 바지라고. 이게 방송사고. 야, 너 그 바지 내려가는 순간 우리 유튜브 노란 딱지야. 그 얘 또 어디서 맞짱을 뜨다가 그냥 오른쪽 카운터 펀치를 맞았나 보네. <laughs> 다친 거야? 고등학생? 몇 학년? 일 학년? 와, 근데 너무 성숙하다. 옆에 친구야? 난 솔직히 카키색이 언니인 줄 알았어. 찢어진 거야? 아, 긁힌 거지? 어, 다행히 많이 안 다쳤지? 많이 다쳤어? 조금, 어, 다행이네. 여자는 얼굴이 생명인데, 그지? 아빠가 보면 얼마나 속상하겠냐. 맞네, 긁힌 거 보니까 맞짱 떴네. <laughs> 이번에, 아, 어떻게 내 눈에 우리 회색 바지만 보여. <laughs> 귀여워. 너무 조그매서 그런가? 귀여워. 그래, 너도 복수해. 그 동생 바지 벗겨버려, 그냥. 이번 시작은 우리 커플. 두 분이 이거 처음 타보세요? 아, 같이 타봤어요? 몇 번 정도? 한 번? 아, 그때 남자친구가 잡아줬어요? 아, 잡아줬어요? 아, 지금, 지금도 잡아줄까요? 아, 지금? 아, 그럼 그땐 사랑하고 지금은 안 사랑한다는 얘기죠? <laughs> 자, 과연 남자친구는 여자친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누구냐 넌? <laughs> 야, 봤어 지금? 야, 진짜 요즘 애들 말로 개빨라. 야, 순식간에 나왔다. 순식간에. 뭐야, 표정 완전히 궁서체야. <laughs> 오, 섹시해. 저 콧구멍에서 김 나오는 거 봐. 어, 야, 아저씨 놀랬죠. 야, 저 커플 튀기는데 왜 네가 미사일처럼 날라와? 괜찮아? 야, 그 중에 등치는 지금 네가 제일 좋아, 아들. <laughs> 그, 두, 그 안경 옆에 둘이 형제야? 그지, 누가 봐도 너, 야, 멀리서 봐도 너네 형제다, 야, 진짜. 아유, 우리 부모님 어쩜 이 형제를 이렇게 불, 진짜 공평하게 나누셨네, 그냥. 야, 너 파란 잠바 자꾸 그 길로 오라고. 너 왜 거기 가서 아들인 척해 자꾸 그 아저씨. 그 옆에 아저씨한테 인사해. 새아빠야. 그 옆에 누나한테 인사해. 아, 여자는 또 그래? <laughs> 너도 남자구나. 어, 이 여자친구 힘 되게 좋네. 생각해보니까 기분 나빠. 힘 되게 좋네, 이 아가씨가. 에? 어디 조기 축구 좀 나가셨나 본데 저 왼발 슛하는 거 보니까. 우리 분홍바지 어머니 자녀분들 안 탔잖아요. 누구요? 요 파란 잠바예요? 아까 걔예요? 아, 그 깜장 잠바 입고 있던 애. 아, 너, 그럼 너 혼자 탄 거야? 아, 그래가지고 지금 그 옆에서 가족인 척하고 있었던 거야? <laughs> 너 구독자라고? 빨리 취소해. <laughs> 너 우리 구독자야? 예, 예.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아, 잘해줘야지. 또 구독자인데. 친구들한테 소문 좀 많이 내줘, 알았지? 아, 싫다고? 일로 와. <laughs> 이게 누가 초딩 아니라 할까봐 반항을 해도 일로 와. 야, 그러면 그 옆에 그 패딩 입고, 롱패딩 입은 남학생이랑 모르는 사이야? 난 너네 둘이 당연히 일행인데 왜 자꾸 애가 커플한테 가나 했네. <laughs> 야, 너 파란 잠바 너 사 학년이라 그랬지? 그럼 오 학년이야? 뭐 육십 살이라고? 아, 육, 어? 육 학년, 알았어, 승질 내지 마. <laughs> 이리 와, 또 너네 둘이 또 일 위를 만들어줘야지, 이리 와. 야, 남학생 너도 생각이 있으면 여학생 잡아줘. 알았지? 진짜 만약에 안 잡아주면 진짜 관심이 없는 걸로 알겠어. 아니, 오케이만 하지 말고 잡아주라고. 그래. 야, 그렇지. 야, 고등학생인데 팔만 만져.
야, 이 남학생 이게 지금 여자 컨트롤하는 거 보니까 이게 여자랑 한두 번 타본 솜씨가 아닌데 저거, 어? 다섯 번 타봤다고? 아, 그래? <laughs> 야, 근데 이쪽 라인 보다가 진짜 이쪽 라인 보면 애들이 어쩜 이렇게 다 순수해 보이냐? 야, 진짜 성인들로 따지면 저쪽은 분위기가 클럽인데 이쪽은 도서관이야. 야, 그, 그러면 그 옆에 롱패딩 남학생 너 혼자 탄 거지? 넌 몇 학년이야? 오 학년 옆에 형한테 인사해. 어, 그래, 그래. 야, 형, 너가 형인데 네가 배꼽 인사하면 어떻게 해. 동생이 배꼽 인사해야지. 나중에 너 그 형이랑 친하게 지냈다가 보험 필요하다 그러면 저 형네 엄마한테 좀 잘해달라 그래. 아, 나 이 커플 여자친구 힘 되게 세네. <laughs> 아, 슬슬 또 이 승부욕 생기네 또. 어? 슬슬 승부욕 생. 야, 둘이 얼마나 사랑하길래 서로 눈도 안 마주쳐요? 아니, 왜 서로 각자 다른 곳을 봐요? 사귄 지 오래됐어요? 일 년 넘었어요? 아, 그러면 헤어질만 하죠. 여자친구 잡아줘요. 이런 데서 잡아줘야 또 여자친구가, 아, 남자친구가 아직도 날 사랑하긴 하는구나. 뭐, 영부, 자기, 그 뭐야. 자기야, 나 신발 샀어. 메이커야, 자기야. 우리 요미 요미 요미. <laughs> 놔. 어, <laughs> 어, 귀여워. 어떻게 떨어지는 것도 저렇게 이- 어, 귀여워. 너 몇 살이야? 어? 스무 살? 아, 성인이야? 야, 쟤가 열일곱인데 너는 그럼 한 열다섯이야. <laughs> 아, 성인이야? 어, 근데 되게 중학생 같아. 야, 귀여워. 그, 그 옆에 동생은 몇 살이에요? 열려, 아, 그 둘이 네 살 차이 나나? 또 얼굴은 친구인데 둘이. 아니야, 저 인상 쓰지 말고 네가 늙어 보이는 게 아니라 언니가 어려 보이는 거야. 내가 아저씨가 얘기했잖아. 언니가 되게 중딩 같다고. 그래. 너 언니랑 댕기지 마, 알았지? 일부러 지 어려 보이려고 지금 너랑 댕기는 거야. <laughs> 우리 열일곱 살 두, 아우, 야, 얘네 뭐 이렇게 기록지가 길어. 열일곱, 야. 그 우리 아이보리 키가 몇이야? 백칠십삼? 열일곱 살인데? <laughs> 야, 백팔십까지 자라. 여자가 성장판이 원래 남자보다 더 늦게 닫히잖아. 아, 몰라? 그냥 클 때까지 클 거야? 아, 괜찮아, 커. 너 거기서 이제 좀 더 크면 우리나라에서 만날 수 있는 남자 딱 한 명밖에 없어. 서장훈 씨. 왜, 왜 인상 써? 서장훈 씨, 야, 너 그분하고 결혼하면 너도 건물주야. 이렇게 생겼지. 우리 총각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 고등, 고삼이라 그랬지? 아, 잘 됐다, 야. 키 몇이야? 백구십? 야, 옆에 백칠십삼이랑 인사해, 빨리. 인사해, 빨리. 야, 오빠 인사하잖아. 너 빨리. 그래. 야, 아저씨가 봤을 때 여자가 백칠십삼이면 최소 백구십은 만나야 돼. 야, 잠깐만, 둘이 잠깐만 일어나 볼래? 아, 잠깐만 일어나 봐. 그래. 이거 봐. 야. 야, 진짜 둘이 결혼하면 서장훈 나오겠는데? 야, 저거 보면 진짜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야, 진짜. 아니, 애들은 무슨 급식을 콩나물만 주나. 뭐 이렇게 애들이 길쭉길쭉해, 그냥 아주. 자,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갈게요. 남은 바퀴는 두 바퀴. <laughs> 저 이쁜이 뭐하냐, 또 자세가 너무. <laughs> 어, 자. 아, 졸릴 때 됐어, 자. 해 떨어졌으니까 딥 슬립. 어, 쟤 왜 저래? 야, 이쁘나. <laughs> 야, 너 뒷방에서 갑자기 맥심 화보를 찍고 그래. <laughs> 안 돼, 애들 누가 그렇게 섹시하게 누워서 타래. 너 신고할 거야. 야, 너 우리 백구십 그 옆에 혹시 여학생 힘들어하면 좀 잡아줘. 알았지? 여자친구 없다며. 백칠십삼 너 남자친구 있어? 없잖아. 그래. 너네 둘이 잘 되면 좋겠다. 그래야 카키색이 되게 뻘쭘해지지. 왜? 아는 사이야? 아, 원래 아는 사이야? 전이랑? 어떻게 아는 사이인데? 아, 딱 봐도 쟤 되게 월미도 마당발 같이 생겼어 그냥. 뭐 일로 와. 뭐, 와, 뭐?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저, 어, 이거 오십오 있다 말았어. 너, 어, 어, 야, 야, 야.
너 혹시 우리 직원이니? <laughs> 야, 나보다 잘 타는데? 뒷판을? 조금만 하면 점프, 점프는 못 뛰냐? <laughs> 야, 다음에 아저씨가 평일날 점프 가르쳐줄게, 알았지? 어? 왜? 기왕 뒷판 가운데 서서 탈 거면 덤블링 정도는 해야지. 아저씨의 필살 점프 가르쳐줄게. 공중에서 한 바퀴 반 돌아서 얼굴로 착지하는 거 가르쳐줄게. 자, 이제 정리하러 갈게요. 마지막! 어디 갔어, 커플? 저기 있네. 마지막은 우리 커플! 야, 저 남자친구 끝까지 다리로만 끌적끌적대는 거 맞아. 아, 이쁘나, 너 자꾸 눕지 마. 옆에 여학생 따라하잖아. 너 따라하잖아. 야, 여학생, 넌 다리를 왜 손잡이에다 거냐? 어? 뭐 보여주려고 넌 또 그런 엄마? <laughs> 이게 무슨 지 몸이 제트 플립인 줄 알아. 왜 반으로 접고 있어? 우리 커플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어디서 인천 분들이세요? 아, 인천 분들인데 월미도로 오신 거예요? 아, 남자친구가 경제가 되게 사정이 안 좋은가 봐요. <laughs> 원래 인천 사람들은 월미도 안 오는데 솔직히, 그죠? 아, 자주 와요? 남자친구가 지갑 사정이 안 좋은 거예요, 그럼. 하긴 월미도만 제일 편하죠, 인천에서 데이트하기. 거봐요, 뭐 일 년 넘게 만나니까 남자친구 지금 월미도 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일 년 안 됐으면 에버랜드 갔을 텐데. 저 봐요, 잡아주지도 않고 그냥. 남자친구라고 옆에 있어봐야 그냥 한, 한 개도 쓰잘데기가 없어 그냥 아주. 어? 여자친구는 왼쪽 발로 슛을 하는지 패스를 하는지 토스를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마지막 우리 파란 잠바들. <laughs> 우리 어, 어디 가세요, 우리 구독자님? 어디 가세요? 어머, 오야, 야, 야, 우리 아들. 야, 뭔가 그지 같은데 멋있었어. 어? 너네 그 깜짝이야. 아저씨 왼쪽 봤는데, 어, 놀래라. 너네 큰 누나랑 아저씨랑 지금 아이 컨택했어. <laughs> 너 지금 엄마가 보고 있다고 거기서 재롱 떠는 거야 지금? 어? 일로 와. <laughs> 엄마한테 손 한번 흔들어줘. 그게 마지막 인사가 될 거야. 어디가 자꾸. 야, 저것도 저 누나 가운데 서는 거 보고 저것도 따라하려고 저. 야, 넌 지금 저 누나는 되게 프로 같은데 누가 봐도 넌 지금 만취한 사람 같아. 빨리 들어와 얼른.
탈 거면 저 누나처럼 저렇게 프로페셔널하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정색하면서 타야지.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 저 누나 보고 잘 따라해. 알았지? 너야. 다 데려와봐. 야, 건방지게 누나 뒤통수를 때려. 그 누나 괜찮아? 아파? 야, 그냥 신고해. 알았지? 합의 보지 마. 아저씨가 증인해줄게. 알았지? 아우, 저 남학생도 불쌍해. 야, 저런 애 만나지 마. 좀 여자가 좀 힘들어하고 그래야 남자가 좀 어떻게 잡아주고 이러면서 스킨십하고 사귀를 봐봐. 지금 저 여자끼리 저 출입문에서 부비부비하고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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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야, 파란색 아들 봐봐. 이 누나 봐봐. 서 있는 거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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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너 굽신거 하려고 안 돼. 발목 부러져. 들어가. 그렇지. 야, 봐봐. 보이지? 어? 일단 표정은 저렇게 건방져야 돼. 보이지? 너한테 놀이기구지. 봐봐, 이 누나한테 그냥 런닝머신일 뿐이야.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타느냐고 수고들 하셨고요. 내리실 때 앉아 있다가 문 완전히 열린 거 확인들 하시고 어, 내리시면 됩니다.